안녕하세요. 김성엽입니다. 어, Windows 데스크톱 프로그램에서는 어떤 작업을 하려면 일정한 행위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든지 키보드의 키를 누르든지 하면 어, 관련된 메시지가 발생하고 그 메시지를 처리하면서 프로그래머의 작업이 진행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모든 프로그램이 그렇게 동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예를 들어 아날로그 시계와 같은 프로그램은 사용자가 어떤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일 초 단위로 초침이 움직여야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는 프로그램을 위해 Windows 운영체제는 사용자가 특별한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일정한 시간 간격마다 작업을 진행하는 방법을 몇 가지 제공하는데, 어, 그 중에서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타이머에 대해서 어, 이번 실습에 소개하고 어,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어, 계속 우리 보고 있는 그 블로그에서 어, 지금 원래 있던 거랑 위치가 좀 바뀌었는데요. 오목 만들기까지 저번에 제가 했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좀 더 하긴 했는데, 어, 요 내용에서는 그 내용은 없고요. 제 블로그 내용에서 그 내용 자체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타이머가 원래 그 다이렉트 투디라는 기술을 설명하고 제가 적어 놨었는데, 순서적으로 봤을 때 이걸 먼저 배우는 게 좋아야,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제가 블로그 내용을 좀 조정해서 그 오목 만들기 바로 밑에다가 타이머 설명하는 글을 다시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요 내용을 먼저 보시고 이 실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먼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어, Windows 타이머라는 기술 자체가 뭐냐면 내가 일정한 어, 시간마다 어떤 작업을 하겠다고 설정을 해놓으면 그 시간마다 반복적으로 내가 원하는 작업이 수행되는 그 기술이 타이머고요. 이 타이머를 쓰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어, 이 setTimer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 setTimer라는 함수를 호출하면, 어, 자기가 지정한 시간마다 내가 원하는 작업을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setTimer 함수를 보면 굉장히 복잡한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왜 어렵게 보이냐면 인자가 굉장히 많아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인자가 한 개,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정도 있습니다. 요게 하나가 인자예요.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복잡해 보이냐면 제가 제 책에서도 마지막 부분에 설명했지만 함수의 포인터를 지금 사용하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Windows 에이피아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함수의 포인터를 종종 그 사용합니다. 하기 때문에 인자가 갑자기 많아져서 아 이거 왜, 왜 이렇게 어렵지라고 이렇게 느끼는데, 실제로 자세히 보면 요게 하나의 인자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함수를 여기 선, 함수를 여기다 넣어주면 이 시간, 자기가 정해진 시간마다 이 함수를 호출해 주는 거죠. 그래서, 어, 좀 함수가 좀 복잡해 보이는데 실제로 써보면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어요. 내가 myTimerProcedure라는 함수를 내가 만들어야 되고요. 이 만든 함수를 어, 일 초마다, 그러니까 지금은 millisecond, 그러니까 천분의 일 초까지 체크하거든요. 그래서 어, 일 초마다, 그러니까 천이 일 초예요. 그러니까 일 초마다 이 함수를 반복적으로 내가 호출하겠다는 거죠. 언제까지 하냐면 set timer 반대 함수가 kill timer라는 함수가 있거든요. 어, 여기는 예, kill timer라는 함수가 있어서 내가 kill timer 함수를 호출할 때까지 계속 일 초마다 이 함수가 반복적으로 호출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보통 이제 메시지가 윈도우에 소속되어 있으니까 어떤 윈도우한테 계속 이제 그 이 함, 이 타이머가 발생할 것인지 사용될 것인지를 윈도우한테 정하게, 그러니까 정해, 윈도우한테 소속시켜야 되기 때문에 타이머를 만들 때는 윈도우 핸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하나마다 타이머를 한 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만들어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타이머를 여러 개 만들었을 때 각 타이머를 사용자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죠. 프로그래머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이머 아이디를 하나 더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잘못 적, 아, 같은 거 적었군요. 어, 적은 거 보면 실제 사용하는 거 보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 번 타이머, 이 번 타이머 나눠서 일 번 타이머는 영 점 이 초, 그러니까 이백 밀리세컨드니까 영 점 이 초마다, 이 번 타이머는 영 점 삼 초마다 그러니까 발생하는 타이머를 만드는데, 그러면 영 점 이 초마다 이 함수가 호출되고 영 점 삼 초마다 이 함수가 호출된다라는 거죠. 언제까지냐면 예, 타이머가 예, kill timer에서 일 번 타이머, 이 번 타이머가 제거될 때까지 계속 이런 함수들이 호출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함수는 아까 우리가 여기 인자에서 보면 음, 그 요런 형태를 가져야 되거든요. 이런 형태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함수를 요거 똑같이 지금 인자가 이렇게 window, int, unsigned int, 또 더블 워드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형태로 예, 요렇게 만들어서 여기 안에 자기가 원하는 작업을 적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내용을 계속 말, 이 내용 자체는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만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다 보셔야 됩니다. 보셔야 되고, 어, 요 내용을 간단하게 실습 코드로 만들면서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코드는 우리가 늘 이제 작업하는 그 코드고요. 어, 원래는 이제 여기 더블유엠 destroy만 있는데 어차피 더블유엠 paint 매번 써야 돼서 제가 똑같이 이제 더블유엠 paint, paint에서 기본적으로 작업해야 될 디씨를 얻는 begin paint 코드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이렇게 넣어서 예, 그냥 냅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작업을 하면 되는데요. 프로그램이 시작하면서 내가 일정 간격마다 뭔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프로그램 시작하면서 타이머를 그냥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L 버튼 down, 그러니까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어떤 타이머를 발생시켜도 하지만 해도 되지만 지금 이제 이번 실습에서는 프로그램이 시작되자마자 바로 타이머가 만들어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어, 타이머가 아, 그런데 타이머가 윈도우에 소속된 개념이기 때문에 윈도우 핸들이 있어야지만 타이머를 호출할 수 있거든요. 아, 타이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윈도우가 만들어진 후에 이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시작되자마자 타이머를 쓰겠다는 뜻은 윈도우가 만들어지자마자 타이머를 만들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윈도우가 만들어진 직후에 내가 사용할 수, 그러니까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는 그 메시지가 더블유엠 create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destroy하고 반대죠. 그래서 여기다가 create 이렇게 쓰면 요 메시지는 뭐냐면 네가 윈도우를 만들어 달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윈도우 만들 때 create window라는 함수를 호출하잖아요. create window라는 함수를 호출하면 윈도우 운영체제가 윈도우를 만들어 주겠죠. 만들어 주고 이제 지금부터 네가 어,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어 라고 알려주는 메시지가 더블유엠 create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return 안 해도 되는데요. 보통 create는 사용자가 작업을 했으면 예, return 영을 해주는 것이 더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return 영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타이머를 만들고 싶으면 예, set timer라고 함수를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 윈도우가 에이치더블유엔디죠. 이렇게 적고 내가 쓰고 싶은 아이디 뭐 일 번부터 쭉 쓰시면 됩니다. 원하는 아이디 쓰시면 되고요. 번호가 높다고 뭐 우선순위가 높고 이런 거 없거든요. 그래서 일이라고 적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반복하고 싶은 시간 천 이렇게 하면 아까 제가 천이 일 초라고 했죠. 백이면 영 점 일 초고요. 그러니까 천 millisecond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요 세 번째 이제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 인자가 뭐냐면 내가 어 일 초마다 호출할 함수를 적어야 되는데 이 함수 형식은 그 함수의 포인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즉 callback 형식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내가 함부로 함수 형식을 바꿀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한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제 블로그에 있는 이 형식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함수니까 밖에다 선언할게요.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copy and paste 하고 스스로 하고 싶다면 그 도움말 이용해서 여기 set timer 에프 원 누르시면 도움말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 있는 거 보고 하셔도 되고요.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일 초, 그러니까 요 함수를 내가 만든 거, 이 my timer라고 함수를 하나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 지금 제가 move timer라고 이름을 바꿀게요. 아이고, 대문자로 적혔네요. 예, move my move timer 이름 뭐라 뭐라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제 함수 이름을 적으면 이제 함수 이름이 이제 하, 그 함수에 대한 주소니까 함수의 포인터가 이 주소, 이 함수의 주소를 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영 점 일, 아, 일 초마다 이 함수가 호출이 되는 거예요. 이 호출이 되면 이제 이 여기 내가 특별한 인자를 명시하지 않아도 여기에는 지금 이 값이 그대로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그 관련된 메시지 값이 넘어갈 거고요. WM 타이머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지가 타이머 메시지는 WM underbar timer 메시지가 넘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내가 정한 아이디, 그러니까 여기 일 번, 요 값이 여기 넘어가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시간 간격이, 내가 정한 시간 간격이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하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 함수가 이제 계속 일 초마다 호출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할 것인지 하나 결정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작업을 적어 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 함수는 일 초마다 계속 이렇게 호출되는 거죠. 요 인자들은 여러분들이 바꿀 수 없습니다. 바꾸면 잘못 동작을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런 변수명은 바꾸셔도 상관없어요. 여기 함수명도 바꾸셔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내용은 자기가 이제 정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별로 그 setTimer 함수를 처음에 보셨을 때는 인자가 많아서 굉장히 어려울 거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생각해보면 되게 단순합니다. 내가 어떤 윈도우에다가 타이머를 만들 것인지, 그리고 해당 타이머에다가 고유 아이디를 하나 부여를 하고, 그 다음 시간 간격 부여하고, 내가 함수를 이렇게 정의한 다음에 그 함수 이름을 여기다 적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쓰다가 이제 윈도우가 그러니까 파괴될 때, 그러니까 아직 파괴될 때 타이머도 같이 죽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kill timer 하고 에이치더블유엔디 어떤 윈도우인지 소속하고, 그 다음에 일 번 타이머, 이렇게 되면 내가 일 번 타이머를 제거하겠다라는 거예요. 이 타이머를. 그렇죠. 일 번 타이머를 제거하겠다면 요거 딱 하면 이제 타이머가 딱 중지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 제가 어떤 예제를 만들 거냐면, 어, 원을 하나 만들었어요. 계속 우리가 원 계속 만들었었잖아요. 이 원이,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 초마다 이렇게 이동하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원을 그리는 건 되게 단순하지 않습니까? 일 엘립스를 써서, 그죠? 어, 엘립스 쓰면 이제 원을 그릴 수 있죠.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 쓰고 좌표를 예를 들어서, 어, 영, 영부터, 그죠? 너무 위에 붙었나요? 아, 그죠? X는 영이라고 하고요. Y는 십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백, 음, 백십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되면, 어, 딴 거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 타이머가, 그죠? 아, 타이머하고 상관없이 이제 프로그램이 뜨면서 저 위치에 원이 하나 그려지겠죠. 한번 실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좀 오래 걸리네요. 예, 여기에 지금 요 원하는 원이 여기에 그려졌습니다. 그려졌고요. 이제 이 원을 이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일 초마다 이렇게 움직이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가다가 다시, 어, 윈도우 끝까지 갔다고 판단이 되면 다시 이렇게 돌아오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윈도우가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뜻은 이 X 좌표들이 바뀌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에 지역 변수 선언하면 해봤자 지역 변수는 이 함수가 끝나면 없어지니까 여기다가 전역 변수를 하나 선언하도록 할게요. G, 어, pos 하고 뭐 초기화 안 하면 영인데, 예, 영으로 할게요. 이렇게 하면, 음, 예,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처음에는 gpos가 영이니까 아까와 똑같을 거예요. 똑같겠죠? 근데 여기다 내가 gpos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어, gpos 값이 일 초마다, 그죠? 일 초마다 이 함수 호출될 테니까 gpos 값이 일 초마다 일씩 증가하겠죠. 그럼 처음엔 영, 영이었으니까 그 똑같겠지만 얘가 이제 일 초마다 일씩 증가할 테니까 일 픽셀 옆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동했다고 하더라도 그림을 다시 그려야지, 그죠? 다시 그려야지, 어, 이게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눈, 그러니까 이동하는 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무식하게 생각하면 여기다가 다시 그려야 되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리게 되면 디씨가 지금 없잖아요. 여긴 지금 더블유엠 페인트도 아니니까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일반, 그러니까 더블유엠 페인트가 아닌 곳에서 그림을 그리려면 그러니까 디씨를 얻을 때 예, getDC 써야 되죠. 그래서 에이치더블유엔디 그래서 윈도우한테 디씨 얻어가지고요. 쓰고 나면 예, release 디씨 해서 예, 에이치더블유엔디 음. 예, 이렇게 하면 예, 원을 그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gpos가 지금 증가하게 해서 계속 이렇게 유지되면 이제 전역 변수니까 값이 유지가 되겠죠. 그러면서 어, 원이 이동하는 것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제가 컴파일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무지막지하게 늘어졌네요. 예, 지금 보면 이제 원이 일 초마다 다시 그려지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 원이 그려진 데다가 또 원을 이렇게 그려 나가니까 지금 보시면 원이 겹쳐져서 이렇게 시커멓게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일씩 증가하니까 <laughs> 너무 천천히 가기도 하고요. 지금 가기도 하고 예, 그린 데 다시 덮어 그리기 때문에 지금 원이 이렇게 <laughs> 원통 모양 기둥처럼 지금 이렇게 커져 나가죠. 그래서 제대로 하려면 원래 있던 원을 지우고 그 위에 다시 원, 지우고, 지우고 다시 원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직접 그리는 것보다는 어, 예, 그림을 그리는 게 어차피 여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 그려졌던 원이 안 지워져서 어, 위에 이제 원이 덮어쓰기 형태로 그려지기 때문에 좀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디씨를 만들어서 그리지 않고요. invalidate, 그죠? 그 제가 invalidate rect죠. 그 더블유엠 페인트를 강제로 발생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함수죠. 이걸 해서 true 이렇게 주시면, 예, 이렇게 주시면 여기 이제 그리는 코드가 없어도 이제 자기 윈도우 영역을 무효, 강제로 무효화 시켜서 더블유엠 페인트 메시지가 발생하게 하여 이걸 다시 그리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gpos를 플러스 플러스 했으니까 이 값이 바뀌면서 원이 이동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빌드에서 보여드리면, 예, 지금 보시면 이제 아까는 검은색으로 이렇게 잔상이 남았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하면 이제 더블유엠 페인트가 발생을 하면서 배경을 깨끗하게 지우고 다시 원을 그리기 때문에 그런 잔상 같은 거 없고 이제 윈도우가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인간적으로 너무 느리죠. 뭐 느린 이유가 뭐 단순히 시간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이거 오백 정도로 줄일게요. 오백 정도 줄여도 일 픽셀을 움직이니까 이게 너무 느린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는 삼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세 픽셀, 세 점씩 이렇게 원이 이동하도록 하고, 예, 이렇게 원도 좀 너무 커요. 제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좀 줄일게요. 오십 아니지? 삼십 정도로 줄일게요. 하고 얘는 사십. 얘는 십에서 시작했으니까 지금 제가 사십이라고 한 겁니다. 원처럼 타원, 동그란 원처럼 보이게 하려고 그 엑스와이 길이를 맞춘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오백 밀리, 그러니까 영 점 오 초마다 갱신, 그러니까 업데이트가 호출, 이 my move timer가 호출되게 했으니까 아까보다 두 배 정도 타이머도 빨라진 거고요. 점도 이제 한 점이 아니라 세 점씩 움직이다 보니까 이만큼씩 아까보다 훨씬 더 빨리 가는 거죠. 가다가 얘가 지금 이 윈도우 끝까지 가면 다시 이쪽으로 오게 그런 코드를 하나 더 추가해보면 지금 윈도우 크기가 한 팔백사십 정도 되거든요. 이게 폭이니까, 그죠? 이게 폭이니까 팔백사십 정도 되니까 뭐 적당히 한 팔백 정도에서 그 지포스 값이 한 팔백 정도 되면 다시 어, 처음으로 돌아가게 그렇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어, 뭐 시, 예, 우리가 배웠던 대로 지포스가 만약에 팔백보다 같거나 커지면, 그죠? 팔백보다 같거나 커지면, 어, 지포스를 예, 영 이렇게 하면 얘가 팔백 기다리면 시간 너무 많이 걸릴, 기대, 걸릴 것 같으니까 한 사, 한 사백 정도 할게요. 사백 정도 되면 지포스를 다시 영으로 바꿀게요. 그러면 당연히 예, 얘가 증가하다가요. 그죠? 증가하다가 얘가 사백이 되면 이렇게 되게 <laughs> 늦어서 안 되겠네요. 좀 더 크게 할게요. 한 십 정도로 하고 시간도 더 빠르게 할게요. 한 영 점 삼 초마다 아주 빠르게 호출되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빨리 가죠. 그죠? 빨리 갈 거고요. 가다가 이제 한 사백 정도 지나면 예, 잘 가고 있습니다. 지포스가 예, 사백보다 커지는 시점에 다시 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특별한 작업을 하지 않더라도 타이머를 사용하면 제가 원하는 시간 간격마다 예, 얘가 내가 원하는 함수를 호출하게 해서 예, 작업을 계속 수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배웠던 방법을 쓰면 원을 그리면 그 원이 그냥 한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타이머를 사용하시면 자기가 원하는 그 시간 간격마다 이 원을 움직인다거나 뭐 사라지게 한다거나 뭐 더 커지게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어 자기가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이머를 쓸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함수를 만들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함수의 포인터를 쓰게 되면 사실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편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뭐 초보자가 아니더라도 이 인자를 다 기억하고 막 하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예, 자기가 이런 형식을 찾아서 또 도움말을 봐야 되고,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고, 포인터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또 이게 뭔 기술인지 이 의미를 파악하기도 힘들고 하기 때문에 이 코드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쉽게 쓸 수 있는 타이머 방법을 하나 더 있거든요. 그 방법이 뭐냐면 어, 타이머를 하나 제가 더 만들어 볼게요. 이 번 타이머를 만드는데 이 이 번 타이머는 세 번째 인자를 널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함수를 만드시면 안 만드셔도 돼요. 그냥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는 한 이백 밀리세컨드마다 동작하는 그 타이머를 하나 더 만들고, 이제 같은 타이머 윈도우지만 하나는 일 번 타이머고 하나는 이 번 타이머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 만들어서 어, 얘는 함수의 포인터를 썼는데 얘는 예, 널이라고 한 거예요. 내가 이 초마다 영 점 이 초마다 동작하는 타이머를 하나 만들었는데 이 타이머가 이 영 점 이 초마다 호출해야 될 함수를 지정하지 않고 널로 해버린 거예요. 널로 해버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호, 그 이 함수가, 아, 타이머가 사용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어, 메시지를 발생해 줍니다. 예, 여기서 더블유엠 예, 타이머라는 메시지가 발생해요. 즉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쓰면, 함수의 포인터를 쓰면 영 점 삼 초마다 이 함수가 호출이 되는데요. 지금처럼 널이라고 적어버리면 이런 함수 만들 필요 없이 영 점 이 초마다 더블유엠 타이머라는 메시지가 발생해요. 그 사용자들이 이걸 더 많이 씁니다. 이렇게 쓰면 바로, 어, 여기다가 작업하면 끝나거든요. 이런 함수 만들 필요 없이. 그러면 제가 원을 두 개 만들어서 원을 따로 동-, 동작시키도록 한번 해볼게요. 음, 두 번째 타이머는 조금 밑에다가, 어, 사십이니까 오십 정도 해서 똑같이 얘도 크기가, 어, 사, 삼십, 그러니까 팔십 정도 이렇게 해서, 근데 변수를 같이 하면 안 되겠죠. 얘가 지포스니까 변수 이름을 두 개로 바꿀게요. 음, 변수를 두 개로 하고요. 음, 변수를 두 개로 만들었습니다. 변수를 두 개로 만들었고요. 그럼 여기도 이제 아까 작업했을 때 이렇게 되겠죠. 음, 첫 번째 거를 얘를 썼고요. 그죠? 썼고요. 뭐 그냥 변수 두 개 써서 이게 배열 쓰는 게 예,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이게 지금 배열 쓴다고 뭐 이득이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냥 지금 단순히 타이머 이해하려고 쓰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쓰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이렇게 써가지고 뭐 어렵게 생각하는 것보다 사실 쉽게 배우는 게 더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변수 두 개 쓰시고요. 지금 여기도 똑같지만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게 뭐 대단한 게 아니니까 여기서 예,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하시고 여기도 똑같이 일, 예, 여기도 일 이렇게 주시면 되죠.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기 이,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일 값으로 움직이고 얘는 이 값으로 움직이게 할 겁니다. 지금 일 값은 결국은 첫 번째 타이머에 의해서 값이 바뀌고요. 이 값은 어 지금 타, 그러니까 함수를 쓰지 않았으니까 널로 지정했으니까 더블유엠 타이머가 발생할 테니까 요 작업과 같은 작업을 예, 더블유엠 타이머에서 한 번 더 할 거라는 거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예, 요렇게 넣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예, 이로 하고요. 예, 요렇게 하겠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이동 거리는 같아도, 그죠? 같아도 한 번에 이제 이동하는 거리는 십, 십 점, 십 픽셀씩 같지만 얘는 지금 영 점 이 초마다 얘는 영 점 삼 초마다 하니까 움직이는 속도는 서로 다르겠죠. 그죠? 둘 다 사백이면 끝나도록 했고요. 그러니까 다시 영이 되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타이머도 쓰다가 이제 프로그램 종료 전에 제거해야 되니까 이렇게 킬 타이머에 의해서 이 번 타이머 죽이는 코드도 같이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예, 아무래도 이 얘는 영 점 이 초마다 이동하게 되니까 얘보다는 더 빨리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는 거 보면 잘 달리죠? 예, 이렇게 그 서로 다른 타이머 두 개를 만들어서 각각 이렇게 이동하게 했는데 얘가 심하게 잘, 심하게 잘 움직이네요. 그죠? 예, 그렇고요. 아, 그리고 잘못됐네요. 지금 제가 잘못했네요. 왜냐면 얘가 심하게 잘, 잘 움직였던 이유가 지금 타이머가 지금 현재 두 개거든요. 얘가 지금 타이머가 일 번 타이머도 있고 이 번 타이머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타이머가 두 개인데 그러면 이 타이머도 사실 더블유엠 타이머 메시지가 발생하는 건데 발생도 하고 이것도 하거든요. 그래서 두 번 중복해서 들어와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이거를 예, 에러 처리를 해줘야 돼요. 제가 이 블로그에 보시면 음, 어디 갔죠? 예, 지금 타이머를 쓰는 방법이 있네요. 이 더블유 param에 타이머 아이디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다가 if w param 이 메시지, 그러니까 더블유엠 타이머 메시지가 발생하는 시점에 w param에 뭐가 들어오냐면 어떤 그 메시지 아이디가 들어와, 그러니까 타이머 아이디인지를 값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이 더블유엠 타이머에서는 얘는 처리할 필요 없잖아요. 얘만 하면 되는 거죠. 이 두 번째 타이머. 그래서 이 번 타이머만 처리하겠다 하고 예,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처리해 주시면, 그러니까 이 타이머가 일 번 타이머는 처리하지 않고 이 번 타이머만 처리하도록 요렇게 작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요렇게 하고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예, 아까는 과하게 빨랐는데 지금 그렇게 과하게 빠르지는 않죠. 조금 더 빠르긴, 빠르게 가긴 하죠. 그래서 예, 이렇게 아까는 그 이걸 처리하지 않아서 이 타이머랑 이 타이머가 둘 다 지금 처리돼 가지고 문제가 되었는데, 예, 지금은 이렇게 더블유엠 타이머 메시지가 발생할 때 같이 발-, 그 전달되는 더블유파람에 현재 이 더블유엠 타이머가 어떤 타이머에서 발생했는지, 즉 일 번 타이머에서 발생했는지 이 번 타이머에 발생했는지 값이 여기 더블유파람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비교해서 예, 이 번 타이머만 처리되도록 이렇게 한 겁니다. 결국 일 번도 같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서 복잡하게 처리하는 것보다 그냥 널 주고 더블유엠 타이머에서 그냥 이렇게 조건문 하나 걸어서 쓰는 게 훨씬 더, 예, 더 편하게 생각하니까, 어, 실제로 두 가지 방법을 다 선택할 수 있는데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방법을 많이 씁니다. 그래도 뭐 가끔씩 이렇게 쓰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지금 제가 양쪽을 다 아시라고 지금 설명을 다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하나 끝나기 전에 잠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지금 얘는 그대로 둘게요. 얘는 그대로 두고 얘만 갖고 좀 보면 지금 얘가 증가하다가 사백이 커지면 영이 됐잖아요. 저 if문 써서 이렇게 했었는데 이거 간단하게 할 수 있죠. 우리가 뭐 C 할 때 배웠을 텐데, 아이고, 지금 십씩 증가하니까 이렇게 놓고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그죠? 둘이 루틴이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지금 이 루틴을, 아이고, 여기 이가, 이가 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예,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포스가 십씩 증가하다가, 그죠? 지포스 이가 십씩 증가하다가, 예, 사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이렇게 해야 되니까 사백보다 커지는 그 순간에 다시 어떻게 했습니까? 값이 줄어들면서, 예, 그, 예, 영이 돼서 사백이 되는 순간에 영이 되겠죠. 사백이 되는 순간에 영이 되면서 다시 앞으로 왼쪽에, 그 오른쪽으로 가다가 사백 위치에서 다시 영 위치로 돌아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그 조건문을 쓰지 않고, 그죠? if 조건문을 쓰지 않고도 똑같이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가다가 내가 먼저 도착하겠죠? 똑같습니다. 가다가 예, 똑같이 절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꼭 if문을 써서 되는 게 아니고요. 자기가 상황에 따라서 간단하게 이렇게 수식을 써서도, 그죠? 나머지, 그러니까 실제로 그래서 제가 C 언어 가르칠 때 나머지 연산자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연산자를 실제로 프로그램에서 되게 많이 씁니다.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럴 때 한 번씩 응용해서 써보시면서 아, 이렇게 쓰- 이렇게도 쓸 수 있었지라고 이렇게 자꾸 실습을 해봐야지 나중에 필요할 때 언제든지 쓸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도 중간 자기가 배웠던 거, 제가 이제 실습한다고 요것만 딱 하면 요것만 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배웠던 것들 생각나는 거 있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응용해서 자기가 자꾸 해봐야, 써봐야지 결국은 쓸 수 있게 됩니다. 타이머가 실제로 프로그램하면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많이 쓰이는 그 기술이기 때문에 간단하긴 한데 이 두 개의 원을 움직이는 걸 이 두 가지 방법을 제가 설명했는데 이거 잘 모르겠으시면, 잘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이 방법 쓰시면 돼요. 이 방법 쓰시면 되고요. 그래도 이제 기술 배우는 사람들이니까 가능하면 두 가지를 다 익혀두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지금 이 타이머 쓰는 것도 예, 언제든지 쓸 수 있도록 최소한 세 번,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실습을 하셔서 꼭 자기 걸로 만드시고 예, 다, 다음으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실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